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폰13 미니를 위한 완벽한 선택. 구스페리 맥세이프 젤하드 케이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70% 파격 할인을 통해 4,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스타일까지 살려보세요. 4위입니다. 신지모루 맥세이프 소프트그립 실리콘 케이스 아이폰13 미니의 완벽 79% 놀라운 할인으로 16,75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그립감과 세련된 컬러는 기본, 맥세이프 기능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아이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제트스킨 투명 케이스가 30% 할인된 9,800원에 0.3mm 슬림 디자인으로 완벽 밀착, 변색 걱정 없이 오래도록 깨끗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밤샘 보이 실리콘 폰케이스. 지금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아이폰과 갤럭시를 위한 멋진 디자인과 완벽한 보호력. 부담 없는 가격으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폰13 미니를 위한 신지모루 소프트그립 실리콘 케이스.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그립감과 다채로운 컬러로 폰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72%